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학과 3학년 18학번 정윤지입니다.
사회복지학과 4학년 1호학번 김한솔입니다.
보육학과 3학년 18학번 김수연입니다. 제가 요즘 갖고 있는 고민은 시험이랑 과제 때문에 고민이 많은데요. 다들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학교를 3년이나 다녔어도 도무지 익숙해지지가 않아요.
이제 마지막 학기로 취업을 앞두고 있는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고민이에요.
영어 공부하는 거예요. 워킹 홀리데이를 가고 싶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영어 회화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학과에서 진행하는 취업 특강이나 자격증 특강에 참여해봤어요.
취업 스터디에 참여했습니다.
비교과 페어랑 자격증 특강 그리고 취업 상담회도 한번 해봤어요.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 홍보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일단 스스로 역량을 개발할 수 있었고
취업 특강을 통해서 현직자들을 만나는 것이 가장 큰 메리트였습니다.
활동에 참여하면은 마일리지가 쌓여서 장학금으로 환산될 수 있거든요. 그게 좋았어요.
취업 준비 여기로 오세요. 졸업생 관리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거를 추천해요.
취업 시작은 여기서부터 취업 특강 프로그램을 정말 추천해요.
현직자의 생생한 이야기, 취업 특강을 추천합니다.
전문 취업지원관 선생님이랑 1대1로 상담을 하는데 간단하게 대화를 나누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이렇게 정보를 많이 알아와 주시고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상담을 할 수 있거든요.
미래인재개발센터를 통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이룸 시스템을 통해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수업하느라 많이 힘들 텐데 조금만 더 힘내서 꼭 학교에서 빨리 봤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다들 화이팅이에요. 와!
안녕!